자, 오늘은 제가 꿀팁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신기한 거 알려드릴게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꿀팁이 될 수도 있긴 해요. 저번에 유튜브 보다가 본 건데 신드라가 W 플이 가능하더라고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보시면은 W를 이렇게 끌고 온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W 플이 가능해요. 이렇게 W 갖고 온 다음에 W 쓰면서 플 쓰면은 바로 이렇게 발동이 됩니다. W가. Q는 보면은 Q플은 안 돼. 봐봐. Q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까지밖에 못 나가요. Q가. 이게 제한되어 있어요. W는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가 있어가지고, 잠시만요. 어? 아, 잠시만. 어, 봐봐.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W 플이 됩니다. 장점은 좀 빠르게 나간다는 거. 풀 W를 하면은 좀 늦, 느리거든요. 돼 있다. 아무튼 이게 뭐 실제에서 써먹을 수 있지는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이런 게 있다는 거 알면 됩니다. 그리고 좀 더 설명하자면은 이플도 가능합니다. 그래가지고 콤보가 있더라고요. 제가 이것도 유튜브에서 본 건데, 예를 들어서 저기 여기 있다 하면은 왜 안되지? 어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플 Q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좀 어려운 기술이고 실전에서 쓸 수는 있어. 그리고 이것도 가능합니다. 이것도 영상에서 본 건데 이건 원래 되는 거 알고 있었어요. 이렇게 저기 여기 있으면은 이게 보통 큐이 사거리가 요 정도거든요. 근데 이제 벽을 통해서 쓰면은 더 멀리 날아갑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도 가능해요. 여기도. 어, 원래 큐이 쓰면은 한 요 정도에서 멈추거든요. 근데 이제 벽 이용해가지고 여기까지 날릴 수 있죠. 이거는 좀 유용해요. 제가 이거를 실제에서 한번 써먹은 적이 있어요. 옛날에 이렇게 저기 여기 가고 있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벽으로 낑겨가지고. 근데 제가 여기서 벽을 이용해가지고 한 요쯤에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여기 있으면 애초에 Q 있어도 맞는 사거리인데, 제가 요쯤에서 이렇게 써니까 이렇게 큐이가 맞죠.
이런 식으로 이제 실전에서 좀 써먹을 수 있어요. 보통 상대방이 도망갈 때 최대한 인코스 타려고 이렇게 가잖아요. 이렇게 가다가 이제 신드라 Q 맞고 기절 걸리면서 킬을 딸 수 있는 거죠. 여기도 가능. 여기는 이제 여기서 이거는 좀 잘해야 되거든요. 이건 나는 좀 어려워, 나도. 이건 실패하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W도 이렇게 원래 여기다 날렸는데 여기까지 날아가죠. 벽 때문에. 이런 식으로. 이것도 이것도 방금 여기다가 날렸는데 저기까지 날아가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것도 방금 여기서 Q 했었는데 보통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벽 때문에 더 멀리 날아가죠 지금. 이런 식으로 겁나 멀리 날아가죠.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까지 날아가기가 가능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날아가겠냐, 씨. 예, 이건 안 날아가요. 아마 여기까지는 날아갈걸요, 근데? 어, 오, 여기까지 날아가네요? 아무튼, 신드라 근데 잡기술. <laughs> 예를 들어서 상대팀이 여기서 막 낑기고 있다. 그러면은 Q를 여기다 써가지고, 어, 이렇게, 이렇게. 방금 기절 걸린 거 봤죠? 이런 식으로. 자, 보통 Q 이렇게 빨리 쓰면 기절 안 걸리잖아요. 방금. 어, 기절 걸렸네. 어, 이런 식으로 그냥 공중에만 뜨는데, 가까이 했을 때 그냥 큰 벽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기절 맞게. 구체가 여기 갔다가 여기 와가지고 기절 먹는 거죠. 어, 여기까지 딱 여기에다 Q 있으면은 저기까지 날아가긴 하네요. 또 어디 벽 해볼까? 여기? 만약에 상대팀이 여기 있다 하면은 뭐 대충 요런 식으로. 보통 여기 있는 경우는 근데 많거든요. 진짜 여기 있는 경우는 진짜 많아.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유용한 기술이다. 아니면 여기서도 이렇게 뭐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맞추거나, 아니 뭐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하거나. 아, 맞아, 그것도 있던데. 이더블유 풀. 이게 이큐만 되는 게 아니라 이더블유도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이거를 응용해가지고 이 플래시 Q처럼 이것도 이더블유 플래시 하면 됩니다. 일단은 Q 장전한 다음에 W를 갖고 온 다음에 이더블유 플래시.
좀 어려워요, 근데 이게. 근데 이더블유 플래시 하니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. 이게 그냥 W 쓰면서 플래시 쓰고 이제 E 쓰면은 편한 것 같아요. 더 빠른 것 같고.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진짜 반응할 만 하기 어렵긴 하겠다. 이게 이큐는 한 턴 늦게 날아가서 반응하기 쉬운데, 이거는 잘 보시면은 W 쓰는 타이밍에 바로 E로 밀치는 거라 이거는 반응하기 어렵다. 이거는 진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네요. 아니, 이것도 있던데. 아니, 이거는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긴 한데 겁나 어려운 거예요, 진짜. 이거는 손가락이 겁나 빨라야 돼. 어떤 거냐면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. 어, 방금 됐죠, 됐죠? 방금 더블유이도 날라왔고 Q도 날라왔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두 개의 각을 이렇게 하는 건데 그냥 겁나 어려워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거는, 근데 이거는 다 아는 거라서 초보자들이 보면은 좋은 거죠. 이렇게 궁 쓴 다음에 E 쓰는 거? 예, 아무튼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.